순천 낙안읍성입니다. 시골집들이 그 담들이 아주 정겹네 보니까. <clears throat> 저쪽은 보니까 동물을 키웠던 곳인가 봐요. 돼지우리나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국악교실 있네요. 판소리 교실. 그리고 여기는 대장금 촬영 장소인가 봐요. 대장금에 대해서 촬영했던 장소 같습니다.
시골에 가면 보통 이런 모습이 있죠. 어이구, 여기는 뭐 전통 혼례식장인가 봐요. 우리 결혼해요. 전통 혼례 예식이 있나 봐요. 그 일정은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좀 보여주는가 봅니다. 참 오래된 담이죠. 이렇게 보면은 그 세월이 느껴집니다. 이끼 낀 담벼락. 여기가 전통 혼례 체험장이군요. 길쌈 체험장도 있네요.
여기는 뭐 염색하는 곳인가 봐요. 염색. 뭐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염색에 관련된 공간입니다. 안녕. 여기는 동물체험장이네요. 동물체험장에서 여러가지 동물들이 있습니다. 안녕. 공작 아저씨구나. 어? 공작 아저씨.
옛날 팔고 갔던 사람들.
안녕.
어머, 학이다, 학.
닭이다.
앵아.
닭이야.
이거.
공작?
공작. 어머, 이쁘다.
가짜야?
진짜, 진짜.
진짜네?
여기도 더 크다, 이거.
진짜.
이거 찍어, 앵아. 야, 야.
어, 되게 이쁘다.
야. 진짜 공작새. 이쪽도 더 예쁘다, 야.
안 보이네.
신기하다. 이거 더 예뻐, 이거.
안녕. 왜 갑자기 날짜를 폈니?
예쁘네.
이거 봐.
이쪽 단에, 잘 찍었다. 이쪽 단에.
저거는 깃털인데? 어, 쟤도 살아있네?
아니야. 야, 왜 짙톤이야? 머리 이쪽에 있네, 이쪽에.
안녕.
이리 와.
안녕 얘들아.
저쪽에 엄마 또 있다? 아, 되게 이쁘다, 진짜. 금계, 오골계.
어?
먹으면 맛있겠다.
공작새. 야, 이런 거 먹는 거 아니야. 아, 이건, 금개.
아, 엄청 많네? 어, 되게 이쁘게 생겼네, 얘.
잘 봤어요?
얘 자루 왜 이렇게 커?
공작시
여자야, 남자야? 저기 하나 안 들려도
근데 뭐,
화장실이라고 써 있는데요. 좀 재밌게 돼 있네요. 혹부리 영감 그런 이미지네요. 참 특이한 이미지입니다. 혹부리 영감. 이거들은 탈곡기 종류예요. <clears throat> 나락을 탈곡할 때 썼던 기계고, 저기 위에다가 나락을 놓으면은, 벼를 놓으면은 그 나락이 쭉 떨어지는 그런 구조죠. 그리고 저걸 발로 돌렸던 어쩐 식으로든 돌렸을 거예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저 위에 쌀을 붓고 저 원통형으로 되어 있는 걸 돌리면은 이쪽으로 해서 먼지 같은 게 날아가고 쌀이 나오는 구조죠. 그래서 이것은 쌀에 있는 그 나무, 저기 벼에 있는 먼지를 제거한다든가 아니면은 무게가 덜 나가는 그런 덜 익은 것들 빼낸다든가 분리한다든가 그럴 때 쓰는 도구죠.
이것도 털고 가는 거고요. 저 뒤에 있는 것도 보면 구조가 똑같아요. 저기 원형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장치고, 저 위에 나락을 놓고 저기서 선풍기 바람처럼 돌리면은 저 바람에 의해서 분리가 되는 거죠. 이건 우물, 저 물 돌리는 건데, 아, 이거구나. <clears throat> 이 수레바퀴는 어디다 쓰냐면 저기 수레바퀴를 논에 물에 대는 곳에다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저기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발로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물이 나오죠. 그래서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가 쓰는 걸 저도 봤거든요. 내가 돌려봤나 안 돌려봤나 기억이 안 나고, 시골에는 저기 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그래서 <clears throat> 물 있는 곳을 저 밑에다 대고 물속에 이제 잠겨 있는 거죠. 약간 물속에 잠겨서 사람이 그 위에 올라가서 발로 밟으면은 저게 돌아가면서 이쪽으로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논에 물을 댈 때 쓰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저기에 사람이 안정적으로 서기 위해서 나무 두 개를 양쪽으로 이렇게 박아 가지고 그거 잡고 사람이 이렇게 맨발로, 신발을 신었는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맨발이었던 것 같아요. 신발 신고 돌리던, 아무튼 쭉 밟으면은 물이 이렇게 저기에 따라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논에 물을 대는 옛날 수동식 구조죠. 저게 장치죠. 장비. 뭐 지게는 잘 알겠고, 저 통은 뭔 통인지 모르겠네. 쌀통인가? 그리고 이것도 잘 모르겠네요. 뭔지, 어디에 쓰는 도구인지 얘는 잘 모르겠습니다. 쟤는 아까 얘기했던 그 바람으로 해서 이렇게 쌀을 걸러주는 그런 장치예요.
아, 이것이 보니까 가만히 짜는 도구 같아요. 가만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뭘 넣어서 이렇게 짜는 것 같아요. 보니까 멍석 같은 거 짜는 것 같은데 보니까 대충 알겠다. 저기 손잡이가 있죠. 손잡이를 이렇게 들어 가지고 그 밑에다가 이런 줄을 껴 가지고 저걸 손잡이를 때리는 거죠. 그래서 가로 세로 해서 멍석이 짜지는 그런 장치네요.
Des cordes avec de la paille sèche.
이렇게 보니까
Mhm. Et tu mets ensemble, c'est hyper méga résistant.
시간이 많이 돼서 우선 마저 찍고 끊겠습니다. 이것은 보니까 농사질 때 논을 갈고 흙을 깨는 그런 도구 같아요. 그리고 이건 쟁기, 저기다가 소를 대 가지고 밭이나 논을 가는 거죠. 그래서 깊게 흙을 한번 뒤집어 주는 거고 장치고, 저기다가 소가 앞에서 끄는 쟁기입니다. 이것은 좀 낯선 장치인데요. 보니까 저것도 흙을 이렇게 뭉글뭉글 깨는 도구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돌아가면서 흙을 깨는 도구 같아요. 그래요. 또 토끼도 있네요. 토끼는 뭐 잘 아시니까 우선 여기서 영상을 끊겠습니다.